안녕하세요, Mamix입니다. 냥코대전쟁 돌아왔습니다. 자, 십이월 이벤트 징글벨 징글벨이 있네요. 어, 제가 아직 일 년을 안 했다는 게 새로운 이벤트, 월간 이벤트가 나올 때마다 제가 저한테 없는 캐릭터를 주죠. 네, 아직 제가 일 년이 안 됐습니다. 요런 산타 뭐 이런 게 나온다고 하고, 이거 악의 제왕 야옹마 산타구나. 그리고 순록 피쉬를 준다고 해요. 마음에 드는데요. 음, 자, 되게 쉬운 스테이지니까 빨리빨리 가보죠. 아마 초급일 거예요. 그쵸. 순식간에 깨도록 하겠습니다. 여섯 스테이지 go go. 이브의 밤. 이브 발음 좋고요. 뭔 소리야? 자, 시작. 끝. 뭔가 배경음악이 뭐 크리스마스 느낌이 아니라 유령 나올 것 같은 그런 노래가 나올리는 것 같은데, 이브의 밤 지났고 이제 울려 퍼지는 캐롤. 그래, 캐롤을 들어보자. 캐롤 말고 캐롤. 음, 토끼 잡으면 돈 좀 주겠다. 일단 때려잡고 달리면 바로 끝이겠죠? 체력이 이만이니까 쿵 끝. 캐롤 안 울려 퍼지는데? 음, 개놈들만 나오고 있는데요. 오탄가? 자, 불타오르는 촛불. 촛불이 불타오른다 그러면 뭔가 복수의 느낌이 아닌가요? 음, 잘 모르겠고. 저 개놈 잡아가지고는 돈이 별로 안 생기는데. 자, 요거 때려잡고 성을 딱 두들기면 끝이 아니라 다른 놈이 나오는군요. 아이고야, 강무가 뜰 정도로 돈을 풍부하게 주네. 아주 그냥. 왜 이렇게 많이 주냐 돈을. 어울리지 않게 돈을 엄청 많이 주는 판이네요. 음, 아, 떼부자 판이었고 크리스마스에 떼부자가 될 수도 있지. 눈꽃 세개. 어, 눈이 많이 왔나 보네요, 크리스마스에. 자, 또 개놈들만 나오는 게 아니라 와, 크리스마스다 하고 기어 나오고 있죠. 쟤는 돈 좀 줄 거야 아마. 아, 조금 주죠 그래도 이 정도면. 자, 그 다음 강무 달릴 준비. 달리자. 그 다음에 뭐 발빠른 놈 아무나 다 나가면 되죠. 또 돈이 뭐 돈이 떼부자, 떼부자가 되는군요. 역시 크리스마스엔 축복이구나. 아, 잘하면 타이밍만 잘 맞췄으면은 그 사이에 돈도 max 찍었을 듯. 자, 눈꽃 세개. 그 다음이 마지막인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산타는 일당제. 알바였어? 그렇구나. 어쩐지 산타가 일을 열심히 하는 것 같지 않더라고요. 흐흐흐. 이거 완전 웃음이 완전 가식적이잖아. 역시 알바였어. 이 개놈들은 돈을 별로 안 주고. 아, 왜 자꾸 개놈이라고 부르고 있는 거죠? 이 캐롤 때문에 운, 운율이 왠지 개놈이 운율이 맞는 것 같아. 와, 돈 대, 대박 벌겠다.
대박 벌 줄 알았는데 별로 못 벌었네요. 히트백만 많고 그래가지고 돈이 대박 안 벌렸네. 빵야, 바이바이. 뭐 가는 거지 뭐. 저기 그 알바 산타가 뭐 힘쓰겠어요. 와, max 찍었다. 돈 얼마나 주는 거야 그 사이에. 역시 크리스마스라서 돈을 팡팡 뿌리네. 선물을 줘야지 현찰 뿌리나? 자, 마지막 징글벨 징글벨 사탄과 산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얼마지? 지금 삼 분 오십 초 지났는데 한 스테이지에 뭐 한 삼십 초면 끝나는 거죠. 상급이네. 끝났지 뭐. 자, 미리 작별 인사를 고하고요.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안 나오나? 아, 요거 돈 되는 놈이다. Thank you. 돈 되는 놈 나가고, 아, 요 앞에 있는 놈은 받쳐놓고 때리면 한 방에 갈 것 같은데 정 안 된다 싶으면은 강무로 두 방에. 아이고, 타이밍 안 좋았다. 안 좋았다. 오케이. 아, 좋았어. 아, 좋았어. 아주 좋았어요. 아, 야, 특급이 그때 딱 움직이네. 마음에 쏙 들었습니다. 사탄과 산타. 끝. 아무것도 안 줘? 어? 이거 마지막 판이 아니었어? 몇 스테이지야 이거? 총 팔 스테이지구나. 네, 낚였고요. 육 스테이지가 아니었어. 사탄 동생은 오 탄. 형 아니야, 오 탄님은? 나중에 나와서 동생인가? 숫자가 커가지고 형인가? 어, 이미지 잘 모르겠고. 또 돈 주는 누가 앞으로 기어 나오네. 악어는 돈 별로 안 줄 것 같은데 일단 악어 같은 거는 돈 별로 안 줄 것 같으니까 때려잡고 요렇게 하면은 돈 많이 줬죠? 쟤 좀 센가? 일단 두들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별로 안 세군요. 음, 별로 안 세다고 하니까 빨리 두들겼는데 성이 더 세네. 한 방에 안 터졌어. 자, 오 탄 죽었고 다음은 육 탄. 진짜 마지막 판이겠죠? 여덟 번째 판이니까 해피 크리스마스! 통솔력이 없어. 통솔력 좀 회복하고 올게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자, 통솔력 회복하고 왔고요. 해피 크리스마스 한번 들어가 봅시다. 이번엔 좀 버티겠죠? 이렇게 순삭 안 되겠지 설마? 라고 생각은 하지만 순삭 될 듯? 일단 그 산타 야옹마가 한 방에 터지냐 안 터지냐가 속도를 좌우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쟤네 돈 좀 주지 않나? 돈 별로 안 주네. 낚였고요. 자, 누구 나오냐? 어, 이거 돈 많이 주는데 한 방에 보낼 수만 있으면. 한 방에 못 보냈고 내가 오히려 터졌네? 그래도 뭐 벽을 꺼냈다는 건 자존심을 접고 빨리 이기겠다 뭐 이런 의지의 표현이라고나 할까요? 자, 이거 쏘고 나서 바로 달립시다.
가자. 다 멈췄네. 아, 너 멈추는 능력이 있었구나. 한 방에 터지네. 한 방에 터지는군요. 다 바이바이죠. 아, 야, 너는 한 방에 버티냐? 훌륭하다, 야. 내 성이 터졌다. 자, 통조림 삼십 개 개꿀이고. 아, 이 캐릭터는 안 주네요. 캐릭터 얻고 싶은데. 어, 이, 삼, 사 성이 있으니까 캐릭터 한번 얻어볼까요? 예, 한번 얻어보도록 하죠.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자, 이 성 마지막 판까지 도니까 순록피쉬가 나오네요. 자, 순록피쉬를 얻어봅시다. 전투용 캐릭터가 기-, 귀엽게 지나 꿈을 싣고 선물을 배달한다. 받는 머니 증가. 딱히 쓰잘데기 없는 관상용인 것 같습니다. 고양이 회모드. 뭐야 이게? 음, 전투용 캐릭터가 맛있게 지나 몸을 깎아가며 넣는 최고의 대접. 좀, 좀 끔찍한데요? 뭔가 고깃집에 갔는데 송아지가 웃고 있고 치킨집에 갔는데 통닭이 웃고 있고 뭐 이런 그림들 있잖아요. 좀 무섭지 않습니까? 아, 약간 그런 느낌이네요. 고양이를 회로 먹는다고? 무슨 맛일까 궁금하긴 한데 먹고 싶진 않네요. 자, 일단 도감에서 모양을 한번 보고, 어, 어디까지 왔죠? 제가 월간이? 월간이 아니고 월간. 여기서부터 다시 시작, 여기 가득 찼고 여기서부터 월간인가요? 이게 지-, 많이 뵀는데? 어디가 일월이지? 일월, 이월, 십이, 십일, 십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인가요? 이렇게 되는 건가? 아니, 십이, 십, 이거 순서가 이상한데? 뭐 순서는 월별로 순서로 돼 있지 않나 봐요. 아, 중간에 뭐 이런 건 양푸킨 이런 건 할로윈이니까 월별 아니죠? 이벤트죠? 음, 소란도, 아, 축제구나. 이거 이벤트고. 얘도 축제고. 그러니까 요게 앞으로 사 개월이나 더 남았다고? 뭔가 이상한데요? 제가 사월에 시작하질 않았는데 사월에 돼서야 그때야, 아, 내가 사월이 돼서야 요 이벤트 캐릭터를 얻을 만큼 강해졌나 보다. 어, 제가 처음에 엄청나게 삽질을 한 것도 있고 천천히 한 것도 있고 그래가지고 내 맘대로 한 것도 있고, 그래서 세 달이 돼서야 이제, 어, 세계편 삼 장을 깼거든요. 미래편을까지 가는데 세 달 걸렸어요. 그래서 아마 사월, 사 개월 차부터 이벤트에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나 보다. 아직 한참 남았네. 저는 다음 달이나 다다음 달이면 다 모으는 줄 알았는데 아니었군요. 내가 그렇게 연식이 오래되지 않았구나. 자, 순록피쉬 요게 마음에 들었는데 이게 갑자기 왜 이렇게 됐지? 어우, 다리까지 움직이는 거 극혐이네. 이거 축 늘어져가지고 죽어가지고 흔들리는 거잖아요. 그 돼지 고사 지낼 때 웃는 돼지가 좋다고 얼굴 표정도 일부러 죽었는데 웃게 만들어 놓고 뭐 그런 느낌이야. 어우, 무섭네. 순록피쉬 형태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스펙은 다르지 않을 테니. 무슨 미션이야? 아, 오케이. 통조림 얻어줘야죠. 음, 챌린지 배틀에 가서 모양만 보면 되죠.
순록피쉬, 냥콤보 도감이 또 생겼네. 순록피쉬 뭐 있니? 음, 워낙 기괴하게 생겼으니까 냥콤보 찾기 쉽겠죠. 근데 너무 많아가지고 이제 찾기가 너무 힘들긴 하다 솔직히. 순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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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록이 아니라 회, 회모듬으로 나오나? 아, 회모듬으로 나와. 일식요리, 초기 소지금업 중? 괜찮은데요? 중이면 별로 안 좋은 건가? 어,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요. 대 밑에 중이니까 좋은 거 아닌가? 두 칸의 중이면은? 초기 소지금 소, 소, 두 칸의 소잖아 다. 중짜리도 있나요? 초기 소지금? 아, 둘이서 깡충깡충이 초기 소지금 중이었나? 갑자기 기억이 안 나는데. 순록피쉬 아니죠? 어, 여기 있네. 생선천국, 일고양이 직업업, 소. 세 칸인데? 체력, 아, 여기 뭐 중복되는 게 있군요. 체력소. 음. 체력이랑 저거 올리면 좋나? 뭐 하여튼 뭐 특별한 특이점이 있는 캐릭터는 아닌 것 같고요. 갑자기 궁금해진 게, 어, 초기 소지금 중 넷이서 깡충깡충 있잖아. 별로 안 좋은 거군요, 냥콤보도. 자, 얼굴이나 봅시다. 뻘짓하느라고 게임, 게임하는 시간보다 뻘짓하는 시간이 더 긴 것 같아요. 자, 고양이 회모듬 나가요. <gasps> 비싸다. 순록피쉬로 나갈게요. 회모듬은 좀, 좀 그래. 자, 고양이 회모듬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이스코어 도전. 회모듬으로 깰 수 있겠지? 이렇게 비싼 놈인데? 막간을 이용해서 스펙을 좀 찾아볼까요? 좀 비싸다. 생각보다 훨씬 비싸네요. 회모듬 나가려면 아직도 한참 남았네. 자, 막간을 이용해서 스펙을 한번 확인해보지 뭐. 음, 요건 마음에 들었는데 왜 갑자기 회모듬이 돼서 다리를 축 늘어뜨려가지고 흐늘흐늘하고 있을까요? 무섭게. 어, 랭크별에서 순록피쉬 회모듬 여기 있다. 어, 이거 삼진도 있네요. 아, 삼진 있겠지. 월간 다 삼진 있죠. 디피에스가 천구백 대 되게 세네. 근데 개체 체력은 만 오천 꽤나 세네요. 어? 진화하면은 스펙이 올라가네. 만 칠천팔백오십, 디피에스 삼천, <gasps> 디피에스가 삼천이백 대야? 얘랑 이 단 진화랑 스펙이 달라져 버리네요. 이 단 진화가 아니, 아, 이 단 진화 맞죠? 삼 단 진화라고 부르니까 스펙이 달라져 버리네. 그럼 얘랑 이, 이 상태로는 쓸 수 없잖아요. 재사용, 재생산성 오 초. 엄청 꽤나 센데요? 그럼 얘랑 느낌이 다를 테니까 어쩔 수 없이 회모듬을 써야겠네. 회모듬이 뭐 스펙이 좋아 버리는데 어떡해. 자, 아, 좀 거시기한데 보다 보면 또 익숙해지겠죠? 좀 극혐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애들도 보다 보면 또 귀여워져요. 자, 다시 회모듬으로 도전.
가격도 똑같은데 데미지가 오십 퍼센트 뻥튀기인데 체력도 올라가고 오 초에 한 마리씩 생산되니까 생산성은 매우 좋고요. 돈을 싹 다 써버리고 싶다 그럴 때 괜찮을 것 같네요. 음... 아니 배달하는 놈이 이거 나이프랑 포크를 들고 있으면 어떡해. 니들이 먹을 기세다? 그럼 안 되잖아. 배달, 배달 열심히 하거라. 니들이 먹을 생, 맛볼 생각하지 말고. 피자 배달이 갑자기 생각나네요. 고양이 배달. 피자 배달하다 말고 지가 먹고 있잖아. 음. 니들이 칼을 들고 설치면 안 되지. 어, 생산성 확실히 빠르긴 하네. 아까, 어, 사이트 보느라고 좀 생산을 놀았는데 오 초에 한 마리씩 나옵니다. 오 점 이 초에 한 마리씩. 그냥 콤보 쓰면은, 어, 어, 한 방이 되게 세가지고 그냥 불러버렸네. 공격력이 오천오백이에요. 한 방에. 아, 나 대포 쐈는데 대포가 헤헤 캐논포네? 빵딜이네? 네, 요렇게 사망하셨다고 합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다른 콘텐츠로 돌아올게요. 그때까지 안녕히 계세요.